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요즘 정말 날씨 너무 좋아졌죠. 화창한 날씨에 정말 여행 가기 좋은 딱 그런 날씨입니다. 그래서 오늘 드라이빙하기에 정말 좋은 차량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만큼 정말 드라이빙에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쿠페형 디자인의 멋스러운 외관과 함께 정말 이 드라이빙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벤츠의 CLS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사륜구동, 거기에 연비 효율성까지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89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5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입니다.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CLS 250D 4매틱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국내 지형에 딱 맞는 사륜구동, 거기 연비 효율성도 10km 중반대를 준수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어디를 여행 가시더라도 유류비에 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될 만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큼지막한 그릴 그 위쪽으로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기형과 다르게 후기형은 이 LED 라이트로 들어가요. multi-beam LED 라이트로 들어가면서 확실히 광량도 상당히 좋고 백화 현상도 전혀 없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전방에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 CLS는 예전부터 네, 쿠페형의 그 세단, 네, 쿠페형 세단의 시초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노즈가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확실히 드라이빙 할 때 더 여유로운 그런 드라이빙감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앞에 휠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주차 기스 살짝 제외하고 깔끔하고요. 미쉐린 타이어로 지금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컨디션 지금 최강이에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사이드미러 아래쪽으로도 카메라가 들어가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60도의 around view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카메라까지도 모두 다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쿠페형 차량답게 frameless 도어예요. 이렇게 도어 쪽에 위에가 없기 때문에 다 내리고 문을 열면 또 정말 개방감 좋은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에 내 뒤에 타이어도 동일하게 미쉐린 타이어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쪽에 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일단은 지금 리어 램프 들어가 있는 상태 정말 멋지죠. 확실히 뒤에 부분에서도 쿠페형 그 세단의 정말 멋진 디자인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4매틱 차량이에요, 이 차량. 그래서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트렁크 안쪽으로도 상당히 깊숙하게 지금 공간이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골프백들도 충분하게 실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결도도 지금 상당히 좋고요. 후방 감시에서 후방 카메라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 큰 문콕 스크래치 없이 외관 관리 상태까지도 지금 상당히 깔끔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 컨디션도 정말 깔끔해요. 일단 시트 쪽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자체가 상당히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가 직접 운전해서 여기까지 끌고 오면서 느낀 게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부드럽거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진동 소음도 크게 느껴지지가 않고요. 이 CLS의 여유로운 드라이빙을 정말 방해하지 않을 정도, 네, 그 정도의 느낌과 함께 연비 효율성은 또 두 자릿수 이상의 연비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만큼 더 좋은 차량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3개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ambient light도 지금 은은하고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드라이브 할 때 제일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예요. 있으면은 정말 잘 쓰는 옵션 중에 하나죠. 바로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없었을 때 정말 아쉬운 옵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확실히 썬루프 개방감도 좋은 모습, 그리고 드라이브 할 때도 확실히 그만큼 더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안으로 넘어오기 전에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저렇게 노란색의 삼각형 보이시죠? 바로 사각지대 경보장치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원래 벤츠가 이 옵션에 좀 인색했었는데 이 차량부터는 다 들어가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중앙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floating의 디스플레이 창, 그 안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후방 카메라와 함께 이렇게 around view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주차할 때 더 도움을 주는 모습, 그리고 지금 화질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핸들하고 지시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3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 그리고 에코 모드, 파킹 어시스트 버튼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 컨디션도 상당히 좋게 잘 나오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일단 거기에 지금 이 차량 네, 스마트 키도 두 벌 모두 다 있습니다. 스페어 키까지 모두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과 함께 command jogger 버튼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볼륨 버튼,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도 당연히 telescopic 기능 완벽하게 지금 잘 작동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speed limiter와 함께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계기판 쪽 한번 올라오실게요. 계기판으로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102,664km, 그리고 경고등 뜬 모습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봤고요. 뒤로 넘어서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리뷰하기 위해서 좀 더 뒤로 많이 빼놨거든요. 그래도 무릎 공간이 충분해요. 지금 앉았을 때 불편한 느낌 전혀 없다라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 보시면 CLS는 4인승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럭셔리 쿠페답게 럭셔리하게 꾸며놨고요. 수납 공간들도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컵홀더, 그리고 닫았을 때 이렇게 또 일체감 있게 깔끔하게 닫히는 모습과 함께 팔걸이를 내렸을 때도 확실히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뒤에 딱 앉았을 때 그냥 여유로운 느낌? 네, 럭셔리한 느낌도 확실히 들고 있고요. 뒷자리도 보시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3단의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 좌석, 전 좌석이 열선 시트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차량이 있을까 싶은데요. 앞으로 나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연비 효율성까지도 제대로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바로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벤츠가 디젤 엔진 정말 잘 만들거든요. 부드럽고 정숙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지만 데일리 카로 쓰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일단은 이 차량 4륜구동이에요. 수입차의 부담스러운 부분이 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 걱정 많이 하시죠. 이 차량 4륜구동이기 때문에 더 안전한 주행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드릴게요. 2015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0만 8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CLS 250D 4매틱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890만 원입니다. 동급 다 비교해보고 오셔도 정말 저렴하다는 거 확실히 느끼실 거고요. 컨디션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 입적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 찍어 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